경상북도 도청 화백당에서 민선 팔 기 시장 군수 당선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자리는 경상북도와 더불어 스물세 개 시군이 하나된 원팀으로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 가자는 취지로 열렸습니다. 민선 팔 기 지방시대 주도 준비위원회 출범, 투자유치 백조 달성 등을 평소 도정을 이끌었던 현장에 답이 있다는 방향성을 당선인들에게 최우선적으로 강조했습니다.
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에서도 추경 때 그런 해서 예산을 많이.
우리 포항도 오십만이 지금 붕괴될 위기에 와 있습니다. 예, 전국에 우리 작년 시월 달에 정부에서 발표한 거면은 지방 소멸 시군이 한 팔십구 개 되는데 그중에 우리 경북이 열여섯 개입니다. 굉장히 많은 전남과 함께 지역이기 때문에 예, 우리 시장 군수님들이 함께 연대하고 힘을 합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울러서 어, 제가 민선 칠 기 동안에 여러 자치단체장들하고 같이 이렇게 전국을 해보니까 민주당은 굉장히 그 자치단체장끼리 학습하고 이런 게 많더라고요. 국회의원하고. 어, 우리도 아까 지사님도 얘기하셨지만은 서로 벤치마킹하고 합치고 연구하고 이런 그런 것들을 많이 해야 되겠다. 그래야 우리 대구 경북을 실질적으로 발전시켜 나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지방분권이라는 것은 이 제도만 바꾼다고 쉽게 되지를 않습니다. 최근에 언론을 통해서 봤지만은, 어, 우리 그 반도체 관련해서 정부에서 토론되는 거나 여러 가지 논의되는 걸 보면은 실질적인 지역 균형 발전, 지방 분권이 얼마나 어렵고, 어, 그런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수도권 대학에 집중했을 때 우리 대학은, 지방에 있는 대학은 정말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함께 연대하고 노력을 해서 대구 경북을 앞서 나가도록 그렇게 하는 데 힘을 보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통합신공항이 이제 결정이 됐는데, 통합신공항을 중심으로서 경북 전역이 연결되는 광역철도망 구축이 저는 매우 어, 긴요하고 시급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경주를 찾는 또 포항을 찾는 관광객 또 해외 바이어들이 손쉽게 이렇게 접근할 수 있도록 철도망을 갖춰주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에, 신공항에서 군위 중앙선까지만 연결하면은 다 연결되지 않습니까? 그 해주시라고 생각하고, 최근에 우리 경주 관통하는 중앙선 동해남부선이 에, 이설이 돼서 경주역이 신경주역, 서경주역으로 이제 기능 이관이 됐습니다. 그런데 고속철로 바뀌다 보니까 대구, 부산에서 오는 시간은 크게 단축이 되어서 되었는데, 정작 운행하던 열차는 운행 횟수는 대폭 줄어들어서 시민들이 완전히 불편을 겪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안강이나 서경주역에 하루 육 회 운행하던 어, 철도, 철도가 이 회밖에 운행을 하지 않고 있고, 또 거점 역사의 중간역들 십칠 개 역사가 폐역이 됐는데 건천역이라든가 외동 입실, 불국사역, 사방역 같은 이런 역들이 이제 폐역이 되면서 그곳에 사는 인근 주민들은 다시 시내로 나가서 기차를 타야 되니까 더 불편해지고 있습니다. 에, 제가 건의를 좀 드리고 싶은 것은 광역 생활권 철도를 꼭 만들어 주셔야 되겠다. 어, 지사님께서 이미 에, 대구에서 영천, 포항, 경주, 포항 가는 구십 점 사 킬로미터의 에, 광역 철도망을 만들어 주시겠다 약속을 하셨는데, 이것이 좀 빨리 진행이 돼서 군데군데 역사가 또 추가로 설치가 되면은 정말 일일 생활권으로 삼십 분 단위로 다 이렇게 연결되는 그런 철도망이 만들어질 것 같고, 또 나아가서는 울산하고도 연결시켜 주셔야 됩니다. 어, 지금 부경에서 지난 정권 때 마산에서 부산 거쳐서 울산 태화강까지 오는 관-, 전철망은 지금 건설해서 운행이 되고 있는데, 울산 태화강에서 경주 거쳐서 포항 가는 이 철도망이 지금 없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연결이 되면은 그야말로, 어, 대구, 경북 나아가서 울산, 부산, 경남까지 아우르는 초광역 생활권 내지는 경제권이 형성이 촉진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육 개월 전에 여기 이 자리에서 일 층 화백당에서 사직을 하고, 어, 어, 선거에 출마해가지고 이렇게 이 자리까지 서게 된 영광을 안게 된 개인적으로서 너무 영광이고요. 그때 사직을 할 때 우리 지사님께서 세 가지를 가르쳐 줬는데 폰 잡고 책 잡고 잠 잡고 해라. 그러면 될 거다 이랬는데 그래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더니 이렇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특히 제가 저는 구미시에도 근무를 하고 도청에도 근무를 하고 행정안전부 뭐 잠시나마 남아 청와대 국토부도 근무했지만 우리 경북도청에서 근무하다가 나가서 어, 현장에 가보니까 경상북도청의 어떤 저력이 정말 대단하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 그 현장에서 직접 체험을 했고 그 출신이라는 것을 제가 자랑스럽게 생각하게 되는 그런 선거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어, 지사님과 선배 우리 공무원 부지사님, 우리 시국장님들 또 후배 공무원들 감사를 드립니다.
어, 구미는 육십구 년대 박정희 대통령께서 국가 일, 대한민국 일 호 국가산업단지를 조성해서 지금까지 다섯 개 산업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경북에서 경제와 대한민국의 경제와 산업을 중심으로, 어, 책임져 왔는데 지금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도시의 위기에 봉착했다고 또 말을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래서 이거를 극복을 하고 다시 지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경북이 다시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가는데 구미가 그 중심에서 역할을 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많이 좀 도와주시고 그 희망은 저는 있다고 봅니다. 지사님께서 옮겨놓으신 저 공항, 그 주위에 의성, 군위, 구미가 배후도시로서 그 역할을 함으로써 다시 대구 경북이 지도가 새롭게 그려지고 그걸 통해서 국가 균형 발전도 되면서 대한민국 전체 발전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그 구미로서의 역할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하려면 우리 구미시청부터 바뀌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저는 혁신, 혁신, 또 혁신해서 어, 서울에서 구미가 바뀌었다, 경제가 바뀌었다, 지역이 바뀌었다는 평가를 듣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뭐, 어, 새로 등극하신 우리 단체장님들 그리고 또 이미 이어가시는 시장 군수님들 모두 어, 수고 많이 하셨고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 저하고 나오는 인사를 보니까 전부 다 니 공짜 먹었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laughs> 사실은 이 선거판 들어온 지 세월 한 십사 년 됐고요. 어, 네 번 그래도 출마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뭐 그 정도 이 고생했으니까 한 번 정도는 그냥 가도 된다. 예, 지역 어른들이 그렇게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그 한 말씀만 올리겠습니다. 오늘 뭐 홍보실장이 말씀해 주시는 거 보니까 참 가슴 벅차고, 어, 이게 바람직한 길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 이 도정에서 펼치고자 하는 부분에 대해서 물론 기초 우리 자치단체장을 비롯한 우리 노력이 부족해서인가, 어, 때로는, 어, 여론 형성을 위한 노력이 부족해서 좋은 뜻이, 어, 방향이 왜곡되고, 어, 뭐 이렇게 좀 가다가 의의가 꺾이는 그런 것을 저는 전번에 한 실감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물론 뭐 우리 단체들, 지자체들이 더 열심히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도에서도 이 중요한 정책 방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직접 주민들하고 소통하고 세포 조직까지 파고 들어가는 그런 노력이 좀 더 있어야 되지 않겠나. 일반 주민들은 결국은 홍보를 위한 미디어, 방송, 뉴스 이런 거를 통해서 접하는데, 어, 지자체들마다 또는 동서남북 지역마다의 또 뭐 이기적인 발상이라 그럴까요? 전체적인 틀하고는 다른 그런 모습들 때문에 이런저런 의견들 막 나오다 보니까 이 도정에도 좀 지장을 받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저는 어, 실제로 뭐 사 년 하면서 항상 마을 이장들하고 직접 소통을 했습니다. 뭐 한 삼, 사백 명, 삼, 한 오십 명밖에 안 되니까 핸드폰 집어넣고 늘 문자 주고받고 주고받고 이렇게 해서 우리 뭐 도당이 상당히 크긴 하지만, 어, 앞으로 이 방향대로 갈 수 있도록, 어, 주민들과 직접 소통하는 그런 창구, 활로를 더 키웠으면 좋겠다 하는 건의의 말씀도 아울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민선 팔 기에 같이 합류하게 돼서 저 개인적으로는 영광스럽습니다. 아, 저는 시의장 하다가 세 번 만에 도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 성공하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아, 힘든 만큼 더 열심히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지금 우리 지사님께서 주창하고 계시는 경북의 힘, 대한민국, 새로운 대한민국을 주창을 하셨는데, 좀 안타까운 거는 우리 한때 우리 경북이 웅도 경북이라는 얘기를 많이 썼습니다. 근데 요즘 그 얘기가 없어졌어요. 어, 그래서, 어, 이 슬로건답게 다시 한번 우리 경북이 웅도다운, 어, 경북이 되기를, 어, 바라고, 저도, 어, 어, 스물세 명 중에 한 명으로서 도를 열심히 적겠다라고 다짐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국 티비씨에서 약 한 삼십 년을 근무했고 이번에 이제 칠곡군수로 당선이 됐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제가 그 두 번의 예선전을 거치고 또 본선까지 치렀습니다. 아주 선거판에서 아주 혹독하게 아주 훈련을 받았습니다. 군정에서도 아마 막 이런 막 경험을 삼아서 제대로 해나갈 것 같습니다. 에, 지방정부에서 할 수 없는 것을 중앙정부에서 할 정도라 그러면 지방정부에서 먼저 그 역량을 키워야 될 터인데, 하여튼 나름대로 그 단단히 준비를 해서 지방정부의 역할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히 저희 칠곡군은 그 면적은 이십삼 개 시군 중에서 적은 편이고 인구는 참 많은 편입니다. 그에 비해서는. 그래서 예산이 늘 부족한데 제가 말은 아낄 테니까 예산을 좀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지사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방분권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 저 한국체육대학 그 유치를 저는 일번 공약으로 내세웠는데요. 지사님 그 유세중에도 말씀 건의드렸지만은 꼭 좀 거들어 주십시오. 저 제가 저 상무부대 유치에 이어서 체육도시 만드는 데 달라고 그러니까 지사님하고 우리 도, 도청 간부님들 한국체육대학 서울에 있는데 아직 이전 계획 없습니다. 그런데 뭐 지방분권 실체가 뭐냐, 한 채로 옮기는 거다 이렇게.
입니다. 오늘 이런 자리, 지사님을 모시고 또한 시장 군수님을 모시고 이런 자리가 큰 영광입니다.
예, 현재 도의 정책 방향을 잘 파악을 해서 고령군의 색깔로 고령군이 나갈 방향을 잘 잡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대구 인근 도시로서 기능이 상당하게 약화됐는데 그 기능들을 하나씩 보충시켜가면서 젊게 힘 있는 고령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사님 많이 도와주십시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산은 열 개 대학에 십만 명이 있는 교육도시입니다. 이 우리 지사님 아픈 손가락 당선돼가 돌아왔으니까 우리 대학생들을 위한, 대학을 위한 집중 예산 많이 편성해 주시면은 우리 대학생들 경북의 힘으로 키워서 대한민국의 힘으로 다시 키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군 단위가 경제적으로 성장 동력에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 이를 극복할 수 있도록 지사님께서 열심히 좀 도와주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사님께서 늘 말씀하신 것 중에 제사 차 산업혁명을 말씀하시는데 그 미래학자가 말씀하시기를 앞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종은 똑똑한 종도 아니요, 그냥 가장 강한 종도 아니고 변화에 잘, 가장 잘 적응하는 종만이 살아남는다는 변화에 살아남아서 경상북도를 웅도의 경상북도를 만드는 청도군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평생을 대학에서 교수로 지역개발과 지역정책을 연구하다가 이번에 시장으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우리 이철우 지사님께서 경북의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셨다고 하십니다. 앞으로 우리 이십삼 개 시군의 힘으로 새로운 경상북도를 만들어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 안동 한국정치문화의 수도 안동이 앞장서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효율적이고 경제적으로 오십 점 삼 퍼센트로 당선되었습니다. 저는 평생을 협동조합에서 축협에서 근무했습니다. 어, 삼십팔 년간 했는데 그 중에 축협조합장 육 선하고 이번에 선거로는 칠 선째입니다. 그동안 칠 전 칠 승 했습니다. 아마 이 정도면 지사님하고 다음에 언제 한번 맞춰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군위가 통합신공항 이전과 관련해서 대구시 편입이 지금 관건이 걸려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특별지방자치단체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마 대구 경북의 중심, 그 우리 군위 의성이 그 이번 이 특별자치 지방자치단체에서 가장 중심 역할을 할 수 있지 않겠나. 특히 제가 협동조합 말씀을 드렸는데 협동조합은 원래 상생을 하는 걸 같이 살아가는 길을 찾는 게 협동조합입니다. 근데 이번에 군위가 대구시 편입이 됨으로 해서 아마 우리 대구 경북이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우리 군위가 할 수 있지 않겠나.
우리 지사님 또 우리 시장 군수님들 힘 모아서 대구 경북이 상생될 수 있도록 통합 대구시 편입과 통합공항 이전 원활히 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장 군수를 만날 수 있도록 그 자리를 마련해 주신 지사님께 감사를 올립니다. 저는 평생 한 사십 년을 공무원하다 이번에 그 출마해서 당선됐습니다. 앞으로 이 지방자치제를 위해서 어떤 정치도 중요하지만 행정에 대한 그 중요시하고 앞으로 영도 발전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있게 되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저 울릉군수 당선인 남한권입니다. 아, 제가 이 자리에 와서 보니까 막 떨리고 또 감격도 되고 특별하게 에, 평소에 존경에 마지 않았던 우리 도지사님의 일하신 그 모습과 정신, 개념, 이 자리에서 그 말씀하시고 계신 명확한 마 지침 같은 것은 우리 여기에 모이신 모든 분들이 아주 일하시기에 좋게 이 관을 가지고 계신다는 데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는 바다 건너 울릉군인데 에, 도지사님께서 이천십칠 년도에 국회 정보위원장 하실 때 그 해양수산과장하고 칠 급 공무원을 자상하게 일에 챙겨가지고 지금도 그 역할이 울릉 군민이 작년 구월 십육일부터 울릉 크루즈라는 이만 톤의 여객선이 이제 운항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겨울에 정말 국민들이 행복해하고 지금까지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그게 그 역할이 도지사님께서 해주셨어요. 해양, 김영석 해양수산부 장관님을 직접 찾아가가지고 대화를 통해서 풀고 좀 이렇게 만들어낸 그 역할에 대해서 국민들은 정말로 감사하고 당선인으로서 도지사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지만 문화예술, 관광, 교육, 의료 요 다섯 개 분야에 대한 명확한 방침과 지침을 세워서 도지사님 잘 모시면서 함께 배우면서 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독도가 있는 울릉군 잘 좀 챙겨주시고 많은 도움을 받고 싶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큰 하나의 그 좀 요소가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꼭 좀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김천시가 추진하고 있던 그런 어, 사업들, 국책 사업들 중에서 어, 예를 들자면은 뭐 철도 사업이 있습니다. 어, 김천 거제간, 김천 문경 수서간, 김천 전주간, 그리고 대구 광역 전철을 김천까지 연장하는 그런 문제에 대해 가지고 좀 많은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는데, 특히 김천 문경간 그 저기 철도에 대해 가지고 어, 지금 그 좀 경제 분석이, 재정 분석이, 경제 분석이 좀 낮게 나온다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거는, 어, 그런 그 비용 개념만 따지지 말고 국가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좀 연결을 시킬 수 있도록, 어, 지사님께서도 큰 역할을 좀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함께하는 우리, 에, 김천시와 상주시하고 공영시하고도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신 우리 시장 군수님 그리고 지사님 당선을 축하드리고, 우리 경북의 힘으로 대한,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할 수 있도록 우리 시장 군수님도 저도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울진군수 당선인 손병복입니다. 어, 방금 우리 도지사님 <laughs> 말씀하신 대로 저는 삼성에서 삼십오 년간 근무를 하고 또 울진에서 원자력 본부장 이 년을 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살려서 그동안의 행정과 앞으로 민간 기업에서 이 했던 경험, 이러한 부분을 살려서 우리 경상북도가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는데 우리 울진군이 또 새로운 한 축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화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여러 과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오면서 선거는 골이 깊어집니다. 그 깊은 골을 메워야지 시군 운영이 잘 됩니다. 그 일에 좀 앞장서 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도와 시군은 한 배입니다. 한 배를 같이 타고 가요. 제가 지난 도지사 사 년을 하면서 시군 일을 도지사가 더 열심히 뛰게 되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래서 한 배다. 그 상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 지방자치가 잘못돼서 중앙정부가 지방정부를 마치 자기 부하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주 잘못된 겁니다. 시군과 도는 한 배를 탔는 친구라 생각하고, 그래서 거기서 누가 삐걱거리면 배가 가라앉습니다. 상하기간이 절대로 아닙니다. 저는 늘 시장 군수님들하고 상의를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제대로 된 지방자치를 해야 됩니다. 현재 삼십 년 된 지방자치가 순 엉터리 지방자치입니다. 선거만 해놨지 무리는 중앙집권제 관선시대와 똑같습니다. 오히려 더 중앙 통제가 더 심해집니다. 과거의 관선시대는 똑같은 사람들이 장관도 가고 시장, 도지사도 왔기 때문에 같은 배를 타고 갔다 이런 생각에서 협조가 더 잘 되었는데 선거를 하다 보니까 이 협조 관계가 더 어려워졌습니다. 완전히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시절에 인수위를 만드는데 지방에 전혀 없다. 대한민국은 중앙집권 또 수도권 이 두 개 때문에 망한다. 중앙집권과 수도권 집중 이것 때문에 망한다. 지금. 병이 깊어졌는데 이 병을 고치는 것은 지방시대를 열어야 된다. 지방시대를 열기 위해서 인수위에 지방 관련 티에프를 만들어야 된다고 말씀을 건의를 드렸더니 지방균형발전 티에프를 만들었습니다. 거기에서 많은 안을 지금 만들어놨습니다. 더 획기적으로 바꾸는 것은 대통령께 제가 헌법을 바꿔야 된다. 헌법에 지방조항이 거의 없습니다. 딱 백십팔 조, 백십구 조에 딱 두 조항 들어있는데 지방 그렇게 시, 도, 뭐 시장, 군, 시군구를 둔다 뭐 이 정도. 그 다음에 의회를 둔다 두 개입니다. 그래서 헌법이 어떻게 하느냐. 중앙정부는 지방정부에서 할 수 없는 일만 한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지방에서 모든 걸 다 하고 거기에서 할 수 없는 일을 중앙에서 한다. 그게 국방 외교 이런 겁니다. 나머지는 지방에서 다 해야 됩니다. 왜 우리 앞에 있는 소나무, 앞에 있는 강을 중앙에서 관리하느냐 이게. 우리 소나무는 우리가 관리해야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 관리를 하니까 발전이 안 되는 겁니다. 직접 피부로 느끼는 사람이 관리를 해야 됩니다. 환경이 해로워도 내가 해롭지 서울 사는 사람이 환경이 해로운 걸 못 느낍니다. 그래서 이런 헌법을 개정을 하고 그리고 재정을 틀을 바꿔야 됩니다. 돈 주면서 콩나물 나라, 어, 팥 나라, 뭐, 어, 대출하라, 뭘 하라, 온갖 것 다 간섭하고 우리가 할 만한 게 전혀 없습니다. 경상북도 예산이 한 십이 조 되는데 도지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는 일 조도 안 됩니다. 거의 다 정해져가 있습니다.
이어 당선인들이 평소에 가진 생각을 제시하는 토론의 시간을 통해 시군별 도로, 철도 등 SOC 사업, 문화관광, 농업 발전 등 다양한 사업 건의가 이어졌고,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윤석열 정부 경상북도 십오 대 정책과제 조속 추진 등 경상북도의 적극적인 역할의 필요성도 제기됐습니다. 이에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경상북도는 시군이 없으면 절대 존재할 수 없다며 시군의 협조를 통해 다양한 도정 추진과 더불어 민선 팔 기 백 대 과제를 구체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